오케이, 좋습니다. 테드입니다.
신규 brawler가 등장을 했죠. 바로 그리프라는 친구인데 이전에 챌린지에서 실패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 포함해서. 이게 지금 어 이거 뭐야? 영웅 brawler 백육십구 보석, 신규 brawler 그리프 백육십구 보석. 뭐 똑같겠죠? 요걸 사자. 뭔가 특별해 보이니까 우연히 나온 것처럼. 아, 스타파크 선물 가게의 사장. 장사가 잘 안되지만 여전히 돈을 뿌리고 다닙니다. 아, 내 스타일인데. 요거 일단 오늘 레벨 좀 올려볼 텐데 영웅 brawler면은 어, 일단 가젯이랑 이게 오픈이 됐기 때문에 동전을 삼십오 퍼센트 더 빠르게 던집니다. 잔돈은 가지세요. 얼마나 부자길래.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전에 있던 걸로 일단 피피부터 이러면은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좋습니다. 이러면은 가젯이랑 스타파워만 뽑으면 되는 각? 아, 이거 위쪽에 삼만 오천 점 그 찍어가지고 이것도 지금 엄청 많거든요. 이거 다 언제 거 아니야 도대체? 남은 아이템 일. 크, 좋습니다. 스타파워냐 가젯이냐? 가젯 돼지 뭐야? 폭죽으로 가득 찬 돼지 저금통을 떨어뜨립니다. 짧은 시간 뒤에 폭발하며 주위 장애물을 파괴하고 범위 내의 상대에게 천 피해. 장애물 파괴가 좀 큰 것 같은데. 가젯은 일단 나와줬고 여기도 피피 있어? 대체 받아 받아 받아. 이러면은 스타파워 동전을 삼십오 퍼센트 빨리 던지는. 이거 느낌 안 좋다 오늘. 야, 그냥 다 까. 아, 나왔네요. 동전을 삼십오 퍼센트 더 빠르게 던지는 잔돈은 가지세요. 스타파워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세팅은 끝났고 체험 존에 가서 그 좋은 것처럼은 안 느껴지는데 삼십오 퍼센트 빨리 던지는 거 있는 겁니다. 아, 이게 나가는 속도, 체공 속도가 빨라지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던지는 속도가 빨라진다고. 근처에서 때리면은. 그러니까 근처에서 다 때리면은 좋기는 한데 사정거리는 준수하며 이제 부채꼴 모양인데 좀 얇아서 어, 한 대 맞으면은 지금 구백 들어갔나요? 삼백팔십. 아, 그리고 궁극기 같은 경우는 부메랑. 난 이게 좀 많이 별로더라고. 이게, 아, 이게 벽에 막습니다. 그러니까 포코 궁처럼 굉장히 넓고 다 맞을 것 같은데 벽에 걸려. 이게 좀 안 좋고, 지금도 보시면은 얘를 기준으로 급하게 궁을 썼다 그러면은 이렇게 맞고 맥시멈 넣어봤자 한 이천오백 정도 데미지. 그리고 가젯 같은 경우는 아, 제자리에서 떨구네요. 터지는데 약간 좀 시간이 있네. 지금 보니까 이게 넉백도 되고 벽도 부순다고 알고 있는데 약간 좀 스폰지밥 늙은 것처럼 생겼다, 얼굴 표정이. 자, 그러면은 요거 게임다운 게임을 뜨려면은 한 육십 점, 칠십 점은 올려야 되거든요. 이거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t spell refund.
클래스! 오케이, 점수 대충 올렸고 지금 오십육 점에서 아마 솔로 showdown 간만에 돌리면은 가보자. 어, 맵은 일단 좋고 상자깡이 얼마나 좋은지.
five percent discount on selected items.
아, 역시 유저 걸렸고 나 가젯도 있는데.
선물이다.
오케이, 안 좋아 지금. 그런 거 그런 플레이 안 좋다. 오케이, 어 고맙고요. 레오나 깜 no no요. 오케이. 그리프가 지금 제가 써봤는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포지션이 애매하긴 한데 이제 근접에서 다 맞췄을 때는 데미지가 충분히 강하고 괜찮긴 합니다. 근데 이게 가젯이랑 평타는 나쁘지 않거든요. 그 궁극기가 나는 좀 애매하더라고. 그래서 좀 약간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삼 대 삼을 좀 많이 뛰어봐야겠죠. 아무래도 연구가 필요하다면은. 아, 이거 다 애들 이거라서 이거 불편한데 기다려봐. 기다려보시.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나. 양각이죠? 옷다리. 아, 좋아요. 기다려주고. 팽수는 이거 아픈데 나 의외로 아픈. 어어어 잠깐만. 아, 스파이크는 조금 잠깐만. 어어 팽수는 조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실다리 실다리 대기 대기 대기. 좋아요. 요즘 트로피 낮아도 애들이 부계정도 많고 잘하기 때문에 무시 못해 이거.
Cash is king.
지금 애들 다 빵딸인 것 같은데 저만 지금 만레벨인 것 같거든요. 아, 이게 길다고 해도 맞추는 게 쉽지 않아 이게. 짤짤이로는 좋은데 약간 좀 팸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 다 맞추지는 못하는데 이제 체력 못 채우게 좀 방해하고 막 이런 거 되는? 오토로 때려주고. 아, 안 들어갔어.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나 맞으면 훅 가는데. 되나요? 나이스! 좋았고요. 깔끔. 어, 나쁘지는 않은데 얘를 쓸 바에 다른 brawler가 이게 계속 써보니까 좀 약간 뭔가 뭐랄까 백 무빙 치면서 애들 견제하기에는 좀 뭔가 살짝 좀 애매한 느낌이네요.
Only the best deals.
음, 오케이, 좋아요. 이런 거. 어떻게 할 건데?
That's coming out of your paycheck.
이렇게 한번 보자. 좋았고요. 이거 초반에 죽으면 진짜 짜증나거든?
You just had to refuse my final offer.
좋았어. 이러면은 물량만 사수하면은 거의 일 등 확정이다. 좋습니다.
Everyone gets a two percent discount.
지금 티밍이랑 애들이 지금 양각 잡는 게임 플레이를 많이 해서 손흥민 좋아요. 오케이. 팽수 확인했고. 이거 봐. 벌써 사람 안 줄잖아 이거 봐.
확인 확인 확인. 펭수 확인했고. 오케이, 펭수 좋고요.
Your paycheck.
레온 확인. 이거 안되냐? 까비 까비. 이게 데, 데미지가 다 맞아야지만 세서. 아, 이건 사수해야겠죠? 지금 그리프 빠진 것 같은데.
You can't spell refund without.
레온 잡으러 가볼까? 레온은 좀 빡셀 것 같은데 이게 체력이 높지가 않은 brawler라서. 어, 궁 쓴 것 같은데 지금? 궁 썼나? 궁 쓴 것 같은데? 빠졌는데 지금? 아예 빠져버렸네? 어, 레온 확인. 세 명. 그리프 확인했고 이거 양각 잡아야겠다 이거. 보자 보자. 따봉 안되고. 봅시다.
Everyone gets a two percent discount.
궁 한번 써주고. 이러면 얘는 컷.
Only!
기다려봐.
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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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ng.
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카드 회수가 조금 거시기 하네. 한 대 때리면 이길 것 같은 느낌인데? 나이스! 아, 좋고요. 지금 트로피 대가 이렇게 낮은데 이런 플레이가 나올 수가 없거든? 아, 게임이 고였어. 너무 오래됐어. 자, 오케이. 요거 마지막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애들이 티밍이랑 양각을 잡는 플레이를 너무 많이 해서 어, 올리기 힘든 건 아닌데 좀 귀찮다고 해야 되나?
Oh, I, I have the money.
양각 좋고요.
Don't worry.
나 좀 이렇게 좀 빡세, 빡세게 해야겠어 지금. 지금 해보니까 애들이 대충 안 하네 이거. 오케이, 집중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양각이지.
Cash is king.
까비 까비.
Here is your refund.
어, 이거 안 좋은데요 양각.
Oh, I, I have the money. Don't worry.
기다 기다. 얘는 잘랐고. 좋았어요 지금.
Are you browsing or
지금 애들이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냐면은 그냥 계속 짤짤짤만 그리프만 나와서 계속 짤짤짤만 하면서 저거 하는 느낌이거든요. 화면 자르고 빨리. 내가 그냥 쌉 옆으로 해야겠다.
smell of success?
이게 답인 것 같아. 그냥 괜히 자리 그 위치 사수하려고 했다가 이도저도 안 돼서.
Touch the merchandise.
가보자. 이 조이스틱을 수정을 했는데도 조금 뭐 불편하더라고요. 다 들어갔죠? 기다 기다.
Don't touch the merchandise.
아, 이게 불편하네. 이거 공속이 느려도 무빙 칠 때 훨씬 좋은 것 같은 느낌인데.
Ho ho! Ka-ching!
안 잘렸고. 어서 오고. 슬램덩크 잡고. 아, 아, 아. 이러면은 보이는 아래쪽으로 들어갈 거고. 음, 좋습니다. 대기 대기. 이러면 피 없잖아.
Oh, I, I have the money.
궁극기 너무 아프거든요 지금.
Don't worry.
기다려봐. 오케이.
You can't spell refund without fun.
궁극기만 있으면 어쩔 수 좀 비빌만한데, 아, 쟤는 좀 불편한데. 기다 기다.
이러면은 위쪽에 쓱 들어가서 양각 구도를 잡는 것도 개꿀. 딱 걸렸죠? 안돼. 아, 뭐 그거래. 안돼 안돼 안돼.
Touch the merchandise.
Auto auto 빨리 빨리 빨리. Nice. 다행이네 이거는. 이거는 제가 질 수가 없을 것 같고,
Uh-huh, it's a bling thing.
한 대 맞으면 저도 지금 개 아파서.
Ooh, you cost me a sale.
그러니까 그거 피는 안 늘어난다. 어, 이동 속도랑 저거만 증가해. 한 대 맞으면 그래도 개 아프죠? ammo 좀 잘 빼야겠는데. 자, 이제 즐금통 한번 보여주고 잘 가시고. 후! 집중해서 하니까 금방 올리긴 하네. 막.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지금 점수를 빠르게 올리기 위해서 초대가 좀 온 것 같은데, 어, 다음 영상은 한 사백에서 오백 점 올리고 게임다운 게임 한번 뛰어보는 삼 대 삼 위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패스!